거실을 확장하신 세대들이 안방 베란다 쪽이랑 거실이랑 분리를 보통 이 터닝도어로 많이 하시고, 그 다음에 주방 쪽에 세탁실이라고 하는 다용도실에 들어가는 문을 보통 이 터닝도어를 많이 쓰세요. 단열도 잘 되기 때문에. 터닝도어의 장점은 이제 밀폐 기능인데요. 닫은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, 예, 소리 들으셨죠? 예, 문짝이 틀에 쫙 하고 달라붙어요. 그래서 이런 기능도 저희가 다 모셔서 체험해 보실 수 있다.
또 이제 오 층 이하 전원주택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저희 이중창 제품이고, 블랙으로 저희 이제 wrapping을 해놨죠. 그리고 레바랑 그립을 이제 나눠서 이제 각각 한번 보시게끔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놓은 거고요.
이제 예전에는 뭐 무슨 쓰리다, 파이브다, 세븐이다, 뭐 스마일이냐, 뭐 베스트 스마일이냐 여러 가지가 많았는데 그냥 뷰프레임으로 다 통합이 됐다.
프레임 중에서도 S가 있고 히든이 있어요. 디테일하게 좀 설명해 드릴게요.